언제나 읽고 싶은 유나기도문. 오늘 준비한 기도문은 자비심을 확장시키는 아름다운 소원이라는 기도문입니다. 이 기도문은 1000년 전에 산티데바라고 하는 분이 직접 작성하고 낭송하신 건데요. 산티데바는 인도의 한 왕국의 왕자로 태어났다 그래요. 근데 이제 왕위에 오르기 전날 밤에 꿈을 꾸는데 꿈속에 문수보살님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수보살님이 꿈속에서 이런저런 좋은 조언과 충고를 해주셨다 그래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왕자의 자리를 버리고 그리고는 출가를 하게 된 분입니다. 산티데바라고 하는 말은 평화의 신이라는 뜻인데요. 남인도에 있는 날란다 불교대학의 학생으로 있을 때 그 재학 중 일적에 그 밤에 비밀리에 금강승의 수행법을 열심히 수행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놀라운 신통력까지 얻게 됐대요. 그가 자신의 수행을 위해서 바로 이제 그 오늘 제가 읽어드리게 될 기도문의 한 부분이기도 한데요. 자신의 수행을 위해서 발원문을 지어요. 그 발원문을 지어서 전교생 앞에서 암송을 합니다. 근데 이게 모두 10장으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1장부터 10장까지 나누어져 있는데 그 중에서 9장에 이르렀을 때 모든 것은 공하다, 즉 모든 것은 허공과 같다라고 하는 이 대목에 이르러서 점점 점점 몸이 붕 뜨면서 그 하늘로 높이 치솟아 올랐다 그럽니다. 사람은 하늘로 솟아 올랐는데 모습은 보이지 않고 그런데 산티데바의 목소리는 그대로 들렸다 그래요. 그 산티데바가 얼마나 간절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이 기원문을, 기도문을 한 줄 한 줄 써나갔는지 읽다 보면 감동하게 됩니다. 저 또한 이 산티데바의 기원문을 오래전 만나서 자주 염송하고 독송하면서 가슴에 새기고 머리를 조아려 고개 숙여 절을 해가며 감사를 드렸던 그런 기도문이기도 합니다. 조건 없이 타인을 향하여 일으키는 자비심. 그건 나 자신은 물론이고 상대와 그 주변까지 모두 변화시키죠. 그리고 온 세상을 평화롭게 만드는 그런 파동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하루 한 번 또는 잠들기 직전 혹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내 안의 자비심을 2배, 3배로 확장시켜서 행복과 그런 평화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비심을 확장시키는 아름다운 소원 낭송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이 있는 한 그들의 질병이 모두 치유될 때까지 제가 의사가 되고 간호사가 되고 약이 되게 하소서. 먹을 것과 마실 것이 소나기처럼 쏟아져 굶주림과 갈증이 사라지고 먹고 마실 것이 부족할 때에는 제가 먹을 것과 마실 것이 되게 하소서. 가난한 이들을 위해 제가 무진장한 보물이 되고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되어 항상 그들 곁에 있게 하소서. 보호가 필요한 이들을 위해 제가 보호자가 되고 길 떠나는 이들을 위해 안내자가 되고 물을 건너려고 하는 이들을 위해 배가 되고 뗏목이 되고 다리가 되게 하소서. 육지를 찾는 이들을 위해 제가 섬이 되고 빛을 찾는 이들을 위해 제가 등불이 되며 쉼터가 필요한 이들을 위해 쉼터가 되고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제가 도우미가 되게 하소서.
제가 여의주가 되고 풍요의 보배 창고가 되고 최고의 약초가 되며 강력한 진원이 되고 소원을 들어주는 나무가 되며 소원을 들어주는 보석이 되게 하소서. 과거의 모든 성인들께서 깨달음의 마음을 일으키시고 수행의 모든 단계를 완수하셨듯이 저도 모든 생명들을 위해 그와 같이 깨달음의 마음을 일으키고 수행의 모든 단계를 완수하겠습니다.